우리 아기 콜록콜록 기침할 때 먹으면 좋은 배숙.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초간단 배숙 만들어 볼까요? 배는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박박 문지른 다음 물에 깨끗하게 헹궈줍니다. 도라지와 대추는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주세요. 대추는 과도로 돌려깎기해서 씨앗을 제거합니다. 배는 윗부분을 칼로 반듯하게 잘라서 뚜껑을 만들어주세요. 껍질 안쪽을 둥글게 칼집을 내고 다시 칼로 8등분 칼집을 넣어주세요. 숟가락으로 조심스럽게 과육을 파냅니다. 이때 파낸 과육은 버리지 말고 따로 그릇에 담아두세요. 배속에 도라지, 따로 담아두었던 배, 대추를 넣고 뚜껑도 덮어주세요. 원래는 이때 꿀을 넣지만 돌전 아기가 먹을 거라면 꿀은 반드시 생략합니다. 배솥에 100ml의 물, 작은 그릇은 넣은 다음 속을 채운 배를 올려요. 전기압력밥솥 만능찜 모드에서 20분 선택하고 취사 버튼을 눌러줍니다. 와, 벌써 배숙이 완성되었네요. 달콤하고 시원한 맛의 전통 디저트 배숙. 우리 아기 감기도 빨리 낫게 해주는 착한 배요리랍니다. 여러분들도 배숙 드시고 올 겨울 건강하게 나시기 바라요.